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크고 가장 비싸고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넓고 가장 힘이 좋은 SUV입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완벽한 관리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제네시스 GV80을 3,590만원 저렴하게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유일의 플래그십 SUV GV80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4륜구동을 탑재한 7인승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20년 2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12만 7,300km, 연식 대비 키로수가 좀 오버가 됐기 때문에 평균 시세보다 가격적인 메리트를 강하게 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는 저처럼 출퇴근거리가 짧거나 1년에 키로수를 많이 안 타시는 분, 그런 분들이 구입하시면 굉장히 유리한 게, 지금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지만 2년, 3년 후에는 연식은 늘어나는데 키로수는 많이 안 늘어나잖아요. 이 차량의 잔존 가치가 낮아지면서 값어치가 올라갑니다. 이 중고차를 경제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꿀팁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매일 쓸고 닦고 병적으로 관리를 너무 잘하셨습니다. 어떻게 관리가 되어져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가 너무 좋습니다. 골드 코스트 실버, 진하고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컬러에 약간 골드빛이 나는 아주 도시적이고 세련된 그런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입니다. 광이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중고차기 때문에 전면부에 이게 모래 튀는 적, 붓터치 있는 게 정상이잖아요. 이 차량은 없습니다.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 auto high beam 기능이 있습니다. 이 야간에 고속주행 하실 때 그냥 상향등 켜고 운전하셔도 됩니다. 앞에 차가 나타나면 저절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 어댑티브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조절을 해줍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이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이 범퍼 하단 부위까지 연결이 돼 있어서 아주 웅장하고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실스크래치 전혀 없이 신차 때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요즘에 왓차에서 10대가 판매되면 80%, 90% 이상이 비대면 판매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앞타이어는 제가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한 40%, 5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자, 휠도 너무 멋있죠. 자, 완전 A급입니다. 자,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죠. 이 두 줄 라인이 헤드램프, 옆 라인, 리어 램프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여기 아니고요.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을 이렇게 반바사 고가의 필름으로 해놓으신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전 차주님이 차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있으셨던 분이에요. 아주 깨끗하고요. 좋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GV80 도어 안쪽입니다. 이 검정색과 하이 글로시와 메탈의 콤비 조화가 은은하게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 잘 연출해주고 있고요. 마감재 하나하나를 다 고급을 썼기 때문에 세련돼 보입니다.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그 안쪽으로는 램프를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Stop and go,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 구성이 꽉 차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주름 하나 없이 이 전 차주님이 관리를 병적으로 하셨습니다. 완전 새 거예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방지 기능, 마감재도 예쁘죠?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오늘 이 차량 3천만 원이 넘어가는 고가의 상품이니까 제가 더 신중하게, 더 꼼꼼하게 체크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완전 무결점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60% 이상 남아있고 휠 완전 A급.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이제 막 올라와서 물기가 아직 그냥 있습니다. 자, 스파이 프리미엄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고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두 줄 패턴이 이렇게 연결이 다 돼 있어요. 사용감 전혀 없고요. 범퍼 하단 부위까지 제가 꼼꼼하게 체크하겠습니다.
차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 와이퍼의 밑에 부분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 7인승 GV80이고요. 3열까지 전부 다 펴놨을 때의 트렁크 공간. 3열을 펴놨는데도 불구하고 대형 SUV답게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사용감도 이 정도로 없습니다. 자, GV80은 이 3열 전동이 기본이에요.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3열이 폴딩이 되고요. 자, 3인 가족, 4인 가족, 5인 가족이 운행하실 때는 트렁크 공간을 이렇게 넓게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뭐 컵홀더라던가 뭐 여러 가지 또 3열에서도 누릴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되어져 있고요. 자, SUV의 장점이죠. 여기 또 눌러주시면 2열도 여기 원터치로 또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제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정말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아주 광활합니다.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다 가지고 있고요. 자, 요쪽에 보시면 이렇게 바깥에서는 안 보이는데 안쪽에서 보면 이렇게 사용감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좀 미세하지만 스크래치가 살짝 보이거든요. 또 뒤쪽이기도 하고 뭐 AS 정도는 아니에요. 제 눈에 보이니까 또 비대면 이용하신 분들 이런 것 때문에 또 서운할 수 있으니까 제 눈에 보이는 거 다 말씀드릴게요. 아, 모터 소리도 안 나고 좋습니다. 자, 나는 4륜구동을 탑재하고 있어. 뭐 빠진 게 없죠. 배지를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다시 외관 볼게요. 자, 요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주 너무 미세한데요. 이렇게 살짝 문콕 자국이 있고요. 이건 너무 작아서 AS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관리도 엄청 잘하셨죠. 완전 A급. 자, 우측 썬팅. 확실히 이 반반사 필름을 해놓으면 이 필름이 고가여서 그렇지 차량의 디자인적인 퀄리티도 확실히 올라갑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다 이것들 우리 고객님들이 다 이용하시면 돼요. 자, 외관은 측면에서 비스듬하게 보면 특히 검정색이나 다크 그레이는 더 잘 보이죠. 반사가 되니까. 문콕 자국, 돌진 자국이 잘 보이거든요.
완전 무결점입니다. 자, 키로수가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전 차주님이 관리를 이렇게 하셨어요. 자, 타이어 상태 한 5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 4짝 다 새 겁니다. 아, 깨끗하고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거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다 그대로 갖고 있는데 키로수가 12만 7천 킬로, 그 짧은 키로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붓터치, 모래 튀는 적, 문콕 자국 하나가 없어요. 완벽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현장에 오셔도 제가 지금 보일랑 말랑 하는 것까지 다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냥 100% 똑같아요. 탁송 받아보셔도 역시 왓차네, 아주 깨끗하네, 이 말씀 하실 거예요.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GV80 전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힘 좋습니다. 3.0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동을 걸면 이 강한 힘이 느껴지고요. 그러고 나서는 바로 이게 가솔린 차량 아니야? 디젤 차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떨림이나 이런 소음이 아예 1도 안 올라와요. GV80 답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6대4 비율로, 자, 왼쪽에는 슈퍼비전 계기판, 오른쪽에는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컬러 TFT LCD 클러스터예요. 여러 가지 운전하시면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반자율주행, 여러 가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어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오염, 까짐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 디자인도 너무 고급스럽죠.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현존하는 이 모니터 중에 가장 크죠. 14.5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이 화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단 직관성이 너무 좋고요. 사용하시기도 되게 좀 편리하겠죠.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톡 여러 가지 어플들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되어져 있고요. 뭐 이런 거 말고도 자, 사륜구동 시스템이죠. 터레인 모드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눈길 지형, 사막 지형, 산악 지형에 좀 강한 힘과 함께 좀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되어져 있고, 이 드래그를 해보면 이 손맛이 반응 속도가 너무 좋아요.
이 다양한 기능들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기능들이니까 잘 숙지하셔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아, 화면이 얼마나 큰지 분할이 3개 분할로 나눠져 있습니다. 완전 full HD급이고요. 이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후방 감지 센서, 전방 감지 센서까지도 전부 다 눈으로 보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면허증 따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다 준비되어 있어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봐드릴게요. 자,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도 플래그십 SUV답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기능도 좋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보시다시피 터치 방식의 디지털 공조 시스템입니다. 이 안에도 또 이 모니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량에는 이 컴퓨터 모니터가 3대인 거예요. 클러스터, 내비게이션 모니터, 공조 모니터. 이렇게 공기청정 기능 이런 거 실행시켜 보면 이렇게 다 나옵니다. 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죠? 거기다가 전부 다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좋습니다. 자, 밑으로도 보시면 자, 커다란 수납 공간과 함께 휴대폰 충전 패드, USB 단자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모니터를 이렇게 터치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DIS 아마 세계에서 가장 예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따다다닥 그러니까 손맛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잘 되어져 있고요. 오토 홀드, 기어 노브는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 옆으로는 자, 컵 홀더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view 버튼, 전방 감지 센서, 경사로 밀림 방지. 이 평상시에 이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컨트롤 해주시면 되고, 한번 눌러주시면 터레인 모드로 바뀝니다. 다 화면에 다 나오니까 뭐 눈길 지형이나 이런 데 상황에 맞게끔 잘 컨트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마트 키 이쪽에 하나 있고 저희 사무실에 하나 더 있어요. 두 개 다 있습니다. 다 이용하시면 돼요. 자, 우측 시트 새 겁니다 그냥. 와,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특히나 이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러운 고급 가죽을 쓰기 때문에 운동화에 주름 가듯이 조금만 사용해도 주름은 생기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이 정도예요. 이게 병적으로 관리가 됐다는 차량은 이런 걸 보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대시보드 위까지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없습니다. 전면 썬팅, two 채널 블랙박스, 자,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이 실내등도 전부 다 보석 같아요. 작은 거 하나 놓치지 않고 아주 디테일한 거 섬세하게 전부 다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면 1억이 넘죠. 그런데도 굉장히 많이 팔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입장에서 또 가장 좋은 거, 중고차 시장에선 가성비가 또 끝내줍니다. 오늘 이 차량도 굉장히 좋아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GV80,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저희 왓차는 이게 좋죠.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구석구석 이 말로만 깨끗합니다, 무결점입니다 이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직접 보여드립니다. 자, 제네시스답게 선 블라인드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한번 보여주세요. 그냥 새 거예요, 고객님들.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목적은 가성비잖아요. 자, 이 차량 7천만 원이 넘어가는 굉장히 고가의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이 차량 오늘 3,900만 원대, 그러니까 4천만 원 안쪽에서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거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착좌감은 우리 고객님들 이거는 완전 제네시스는요, 다른 차량이랑 완전히 달라요. 가죽을 어떤 걸 이 굉장히 고급 가죽을 쓰는 게 앉아보시면 느껴집니다. 이 쿠션감이라든가 가죽의 재질 느낌이라든가 독보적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헤드룸, legroom 공간 당연히 풀 사이즈 대형 SUV이기 때문에 성인이 앉았을 때도 상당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또 reclining 기능 굉장히 많이 제껴지죠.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2열에 앉으신 분들도 본인 체형에 맞게끔 너무너무 넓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조건 되어져 있고요. 자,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야, 이제 하나 찾았습니다. 자, 요쪽에 가죽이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데미지가 있어요. 요거는 복원이 되는 부분이긴 한데 일단 제 눈에 보이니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센터에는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되어져 있고요. 자, 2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셔야죠. 열선 시트, 그 밑으로는 자, 2구 타입의 USB 단자, 11V 파워 아울렛, 뭐 휴대폰 충전하시기에도 굉장히 넉넉하죠. 좋습니다. 자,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 다 사용 잘 되고 있고요. 부족한 게 없습니다. 자, 팔걸이도 내려보시면, 자, 팔걸이와 함께 돌출형으로 컵 홀더. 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뭐 갖춰야 될 모든 조건 다 가지고 있죠. 거기다가 이 차량 차가 굉장히 크잖아요. 약간 가솔린 차량이 요즘에 대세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좀 유지비 쪽에서 부담이 안스러울 수는 없는데 이 차량은 디젤 차입니다. 뭐 유류값도 싸지만 굉장히 연비도 좋죠.
경제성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 같은 사람들은 디젤차가 좋습니다. 또 디젤차가 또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특히 제네시스는 가솔린 차량하고 표가 많이 안 나요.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정숙합니다. 단점이 없는 차량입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GV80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GV80 차 좋은 건 다 아시죠? 디자인도 좋고 넓은 실내 공간에 뭐 부드러운 승차감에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뭐 플래그십 SUV답게 7,100만 원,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완전 무사고의 제네시스 GV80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3,590만 원, 3,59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3천만 원, 4천만 원 요 정도에서 대한민국에서, 아니 GV80은 거의 세계에서 가장 좋은 SUV 그 대열 안에 낍니다. 좋은 차량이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